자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는 저그 대 저그. 그 월요일날 연습한 이후로 아직 연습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자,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그 대 저그. 가자. 이기고 만다. 가자. 빨리 드론캐. 이거 이제 보니까 적 컴퓨터보다 제가 먼저 공격해야 컴퓨터가 아무것도 못할 거예요. 그러면 이거 저글링 만들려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됐더라? Spawning pool 이거 만들어야 되지? Spawning pool이 이거 이백 개, 이백 개 더 모아야 되네? 아, 이백 개가 아니고 팔십 개를 더 모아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인구수. 오케이, 만들어졌으니까 나머지 하나 이제 저글링 모아와, 빨리 모아와. 바로 쳐들어갈 준비가 됐다 나는. 어, 이번 판 감 좋은데? 뭔가 느낌이 좋다 이번 판은. 저글링들 계속 만들어, 계속 만들어. 일단 저글링들 여기 앞으로 가봐. 좋았어. 어, 얘네 저글링 만들려나? 일단 넌 여기 있다. 넌 여기 있어. 갈 준비 됐어. 이제 여기서 모으고 다 가자 한 번에. 나머지 이거 만들자. 자, 열두 마리 다 모았다. 가자 가자 가자. 이길 수 있다. 저거부터 부셔, 저거부터. 이거 부셔, 이거 부셔 이제. 어, 이기겠는데 이거? 어, 이기나 이거? 뭐야 저거. 독침 붙는 애. 이거 부셔 이제. 이거 부수면 얘 아무것도 못한다.
어, 저거 세네? 어, 그래. 끝났네. 이거 부시고 이제, 아, 얘네 죽여. 얘부터 죽여. 얘, 얘부터 죽여. 얘, 얘부터, 얘부터. 다음에 나머지 다 저글링으로 다시 만들고. 건물만 부수면 이기는 거잖아 이거 어차피. 근데 응? 뭐야? 피 달고 있는데? 왜지? 왜 피 달고 있냐? 나머지 이거 공격하러 가. 이길 수 있겠다 진짜 이번 판. 의외로 쉽게 이겼네 저그. 이 쉽게 이긴 걸 왜 나는 그때 이십사 분이나 걸려서 졌을까? 야, 잠깐 멈춰봐 한번. 멈춰보자 한번. 얘네 뭐하나 한번 봐야지. 아, 맞다. 움직이지 마. 아니 아니 아니. 얘 나오면 한번 다 잡아보자. 얘부터 죽여 일단. 아우, 조종하기 더럽게 힘드네 얘네. 이거 뭐야? 또 뭐 만들었네? 얘부터 잡아 그냥. 얘 다 죽여 그냥 이제. 너는 왠지 살려두면 안 될 것 같아. 또 만든 거 없겠지? 이거 부수자 이제.
뭐 애벌레는 안 죽, 어, 죽네. 그럼 이제 이거 잡자.
이겼다. 아, 첫 번째 판을 칠 분 만에. 와, 이거를 나 그럼 그때 왜 진 거지? 이십사 분 동안 한 거를? 그 고생을 해서 졌는데 이번에는 왜 일찍 끝나냐? 덤벼라.
저번에 컴퓨터가 엄청 빨리 왔는데, 하... 됐다. 다 만들었다. Zealot, Dragoon, Cybernetics Core, Templar Archives. 뭐 지어야 돼 그러면? 이건가? 이게 그거 같은데? 일단은 Zealot. 이게 그 위치 설정하는 거였나? 여기. 이걸 지어야 되나 먼저? 그 전에? 어! 왔다! 야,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어디서 왔어? 야, 왜 이렇게 많아 근데? 아니야, 이번엔 방어도 있으니까 할만해. 방어 있으니까 할만해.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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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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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기다려. 그렇지. 어, 뭐 싸움 났다. 잠깐만 기다려봐. 일단 얘, 그리고 얘, 나머지 Zealot. 아, 얘가 필요하구나 이번에. 이게 뭐 만들 수 있는 건가? 이거 만들면? 좋은 건가? 이렇게 하면 되나? 오, 뭐야? 뭐가 만들어줬어. 이게 뭐야? 오, 뭐야? 넌 어디가? 뭐가 만들어줬어. 이게 뭐야? 아무튼 뭐 이쪽은 Zealot, Dragoon. 됐다. 가보자 한번 이걸로. 신기한데 뭔가? 쟤는? 아, 죽여 죽여 죽여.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? 야, 너네 뭐해? 왜 안 공격해 얘네? 얘 잡고. 뭐야, 쉬운데? 어, 뭐야, 얘 이렇게 공격하네 얘는? 뭐야, 얘네 어디서 탔어 얘네는 또. 주변에 있나? 여기? 없는데? 일단 이거부터 부수자. 너네는 이거 부수고.
끝. 끝 아니야? 왜 안 끝났지? 뒤에 뭐 있니? 아닌데? 왜 안 끝나? 뭐지? 왜 없지? 가보자. 있, 어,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? 뭐 있나 또 여기? 근처에? 끝날 때가 됐는데? 원래? 여긴 나 있는 곳이잖아. 뭐야? 아, 여기 미네랄 다 캤네? 그럼 나머지 다 가스 캐고 있어봐. 아직. 어? 너 뭐야? 왜 이렇게 자꾸 어디서 나타나 얘는 또? 다 잡았다. 얘네 밑에 있나 보네. 이거 보니까. 야, 일로와. 쟤네 다 방어로 쓰고 얘 다 잡아 그냥. 야, 안되겠다. 너는, 너네도 그냥 다 가. 이차에 그냥 아예 끝을 내자 여기서. 야, 너네 두 명은 저기 있네 얘네. 뭐야? 언제 여기다 이런 것도 지었어? 저 내가 갔던 곳이 쟤네 기지가 아니었나? 야, 이제 끝낼 거야. 너 가만. 와, 이걸 이렇게 능력했다고? 어, 대단하네. 언제 이걸. 야, 다 부셔 이거. 야, 이건 진짜 상상도 못했네. 이거 나머지 애들이 다 부숴주겠지 뭐. 이제 진짜 끝난 거겠지 이거? 또 안 끝났어? 다 부순 거 아니야? 다 부쉈는데 이번 진짜로? 야, 안되겠다. 다 돌아다녀. 여기 안 가봤지 이번에. 이주민이야 무슨 여기? 어이씨. 어디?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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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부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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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.
아니 얘네 둘은 씨 부수라고 이거. 너네도 이거 부수라고. 너네도 이거 다 부숴 그냥. 저 또 또 또 이동한다 쟤네. 야야야 가 이쪽으로 가 이씨. 아니 뭐 숨바꼭질이야? 스타를 하래, 스타를 하래 했더니 숨바꼭질이 됐어 갑자기. 얘네 다 죽여. 와, 얘, 얘 참, 너네 참 많은 곳에 여기다 기지를 세워놨다? 아, 얘네 공격 못하네? 지금? 융합해야 되네? 마, 하려면? 야, 얘 때려. 야, 이거 안되겠다. 딱 돼. 안되겠어. 여기 가만히 있어. 다 모여, 모여, 모여. 여기 다 모여, 다 모여, 다 모여, 여기. 와, 이건 상상도 못했네, 진짜. 됐다. 다, 또? 어, 뭐야? 얘 진짜 뭐야? 어딨어 또? 이번에? 설마 일로 간 거야, 니? 이번에? 불안한데? 어? 뭐야 쟤는? 때려 때려. 얘는 또 이거 언제 만든 거야? 대단하네 진짜. 그냥 항복해라 순순히 이제. 아니 이제 여기다 이제 못 짓네. 일단 여기서 뛰기. 이제 진짜 끝이겠지? 아, 야, 대단하다 진짜. 이십육 분. 대단하네 진짜.